네, 안녕하세요. 딸바보 염소장입니다. 이제 7월 중순이 다 돼갑니다. 성동구 용답 1구역이 이제 곧 있으면 사업의 방향성이라든지 구역계 이런 것들이 이제 곧 있으면 정해질 것 같은데요. 지금 이제 1구역 보시면은 매물이 사실 거의 없어요. 그리고 저희도 지금 이제 착공 들어가는 매물이 1.5룸이 한 2개 정도 남아있고 이제 다 끝난 상황입니다. 근데 이제 찾아보시면은 뭐 여기저기 매물이 몇 개 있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더라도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구역에서 빠질 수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잘 알아보시고 안전한 매물을 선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용답 1구역은 뭐 워낙 예전부터 몇 년 전부터 재개발에 대한 이슈가 있었고 또 동의서도 굉장히 빨리 거쳤던 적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업이 어떤 사업으로 갈 건지 방향성이 정해지고 그리고 구역계 조정이 되면은 이번에는 이전에 있었던 것처럼 지지부진하게 갈 게 아니라 조금 속도감 있게 흘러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. 이전에 뭐 효력정지 되기 전에 한 60% 넘는 동의서가 2달 반 만에 거쳤던 그러한 구역이기 때문에 반대하시는 분들을 조금 빼고 구역계를 변경해서 가게 된다고 하면은 아마 뭐 동의서 70%까지 걷는 것도 크게 무리가 아닌 것 같고요. 뭐 조합 설립 75%도 사실상 그렇게 어려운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. 여기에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찬성 동의서를 내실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물리적으로 반대를 하셨던 분들을 이제 찬성으로 돌리는 그런 작업들도 꽤 많이 해왔고요. 때문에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용답 1구역 투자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용답 2구역도 이번에 같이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한번 해보긴 하는데, 근데 이제 사업성이 이제 용답 1구역보다는 조금 안 좋기 때문에 용답 2구역은 이번에 어떻게 될지 좀 기대가 됩니다. 단지의 크기는 1구역이랑 2구역이랑 비슷하고요. 근데 조합원 숫자가 이제 1구역이 압도적으로 적기 때문에 사업성 면에서는 1구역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용답 1구역에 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